그리고 나는 꽤 지쳤다고요. 아까 그 지쳤다고요 눈매 뭐야? 굉장히 내 마음을 설레게 했던 눈빛이야. 당신이 어? 나 A였어? 난 L인 줄 알았는데 내가 A였다니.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관리자님은 퇴사하고 싶어. 지난 이야기. 어느덧 왈도쿤 검열 삭제 웃는 시체를 해산 두 개의 알레프를 얻었다. 거기에다가 우리 티페르트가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다. 개브라 누님 외모와 다르게 그지 같은 미션을 줘가지고 회사는 앞으로 어떻게 굴려야 될지 전혀 모르겠다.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데이 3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사를 적어놓을 걸 그랬나? 자, 새벽 4시에 하다 보니까 정리가 안 되네. 지난번에 포큐버스를 열었죠. 그래서 좀 생각보다 괜찮은 녀석이었어요. 치카라 왜 죽냐? 오! 괜찮은 녀석이었어요. 드디어 여러분들 기대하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꺼져라! 만약 복통을 느끼고 목 주위가 가렵다는 기분이 든다면 할 수 있는 일은 다시 보지 못할 푸른 하늘 따위를 보는 것 정도다. 공주와 왕이 있는 정원에서 알맞게 익은 사과 하나가 나무에서 떨어진 날 마녀의 마음도 무너졌다. 뭐 백설공주야? 뭐야? 알레프 제압을 해야 돼가지고 알레프를 뽑아야 되거든요. 제압 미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거 가겠습니다. 인류는 진보된 문명과 기술을 통해 번영했지만 그것이 인류라는 종 자체의 자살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인 줄은 몰랐죠. 진짜로 나 몰랐는데. A는 자신을 치료자에서부터 창조자로 바꾸어 갔어요. 그녀와 했던 오래전의 약속들이 덧없이 그를 지탱하고 있었지만 그녀가 없는 이 땅에선 결국 소용없어져 갔어요. 아주 서서히 그는 변해갔어요. 자신이 만든 그림자들에게 매료당하기 시작했고 인류의 병을 찾아내겠다는 계획은 먼 옛날의 꿈이 되었죠. A는 스스로 더불어 사람에 대한 회의를 가지게 되었어요. 인류 혐오자가 된 건가? 지 짝사랑하던 여친 죽어가지고 극하했나봐. A 진짜 제정신이 아니네. 인간은 간사해서 신뢰하기 어렵다. 해답은 기계였어요. 허! 그래서 기계로 만든 건가? 이때까지 상층부 애들 과거 스토리를 보면은 다 뒤졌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믿을 수 없다. 그래서 기계로 만든 거야. 앙겔로스, 저는 그렇게 태어났어요. 헉! 엔젤라는 A가 만들어낸 건가? 노란색이고 뭔가 벌같이 생겼어. 얘는 통찰로 한번 조져봅시다. 역시 관상관리법은 통했던 건가? 와, 미친. 와우. 왠지 억압이 쓰레기일 것 같고 본능 애착 통찰은 괜찮은 거 봐서는 진짜 나 리얼 관상가야. <laughs> 와, 여왕벌이었네. 벌같이 생겼다고 했지만 여왕벌일 줄 몰랐는데 여왕벌이었네. 야야야, 얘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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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안돼. 제발 제발 이상한 데 쏴라. 어디서 쏜 거니?
아, 진짜, 이씨. 아, 개같은 마탄이, 진짜, 이씨. 에이, 왜 당신이 만든 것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만나러 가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이름이라도 정해주세요. 그런 표정 지어도 저는 어쩔 수 없어요. 아, 엔젤라 만든 사람이 A인가 보네, 진짜. 아니, A는 장인어른이었던 거야? 너무 긴장하지 말고 그저 눈을 감는 거야. 맞아, 그렇게. 어? 센파이다. 최대한 너가 편한 자세여야 해. 그래야 마음이 안정적이 될 수 있으니까. 간지럽지? 하지만 참아. 그리고 한없이 사라져라. 무엇인진 나도 몰라. 나는 다만 어디론가 떠난 지 오래야. 찾지는 마. 난 이제 너를 가르치지 않을 테니까. 뭐야? 무슨 내용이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어? 그렇지만 A님, 저도 코기토 실험에 함께하고 싶어요. 저는 준비가 다 되었단 말이에요. 이거 말쿠트. 바닥에 흩어져 있던 알갱이들이 빛을 받아 반짝인다. 말쿠트 이거 과거잖아. 이땐 단발인가? 죽여달래 자꾸. 당신이 명령한 대로 우리 회사에 입사 지원서 서류를 만들었어요. 반응은 꽤 좋은 편이에요. 능력만을 우선시하지 않는 새로운 방식의 채용이라고 다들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럼 우리 회사는 아니지. 난 A가 아니자. 왜 A처럼 말하지? 얼추 실험들은 다 마무리되었어요. 곧 당신이 말한 우선순위대로 채용하도록 하죠. 와, 헤세드 뭐야? 헤세드 머리 내리니까 존잘이야. 엔젤라님, 서류를 검토하다 좀 이상한 부분이 있네요. 이날 기록을 보면 격리실문의 이음새 고장으로 환상체가 탈출했다고 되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날 격리실문은 고장나지 않았어요. 그런 적 없었다고요. 그리고 격리실문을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은 엔젤라 당신에게 있잖아요. 엔젤라 말해보세요. 대체 왜 그런 거예요? 이 사고로 인해 저희 직원 몇 명이 죽어버린 줄 아세요? 눈치가 빠른 헤세드, 너라면 곧 알아챌 거라 생각했지만 예상보다 조금 빨랐네. 뭔 개소리예요! 너의 훌륭한 노력으로 인해 너희 부서 탈출률 매우 저조했지. 넌 능력 있는 세피라야. 그 점은 높게 평가할게. 환상체들은 사람을 죽임으로써 더 많은 에너지를 생산해. 후. 아, 그럼 일부러 탈출시킨 거야? 이 나쁜 년, 진짜 엔젤라는 최악이다. A 닮았네. 어? 그에 비해 그 딸이네. 이거 A가 만든 제품답게 아주 결함이 많아. 죽은 직원만큼 새로운 직원이 들어와. 너의 무슨 권리로 그들의 행운을 빼앗으려고 하는 거야? 많이 충격을 받은 모양이구나. 하지만 내가 일전에 경고했잖아. 달라지는 건 없다고. 없는 말 지어낸 줄 알았니? 자니 그럴 시간에 따뜻한 커피라도 마셔봐. 그나마 직원들보단 좀 더 나을 네 위치에 만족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때? 아, 이 순간부터 에세드가 흑화했어. 직원들이 죽든 말든. 데이 35. 안녕하세요, X. 반응을 보아하니 동기화는 정상적으로 끝났나 보네요. 어느 순간 속에 있는지 이제는 표정만 봐도 알 수 있거든요. 당신은 죄수예요. 철창 없는 이 감옥에 스스로를 가뒀죠. 하지만 열쇠 역시 당신 손에 있었어요. 저는 당신이 잘못된 선택을 할 때마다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맡았죠. 그리고 나는 꽤 지쳤다고요? 아까 그 지쳤다고요 눈매 뭐야? 굉장히 내 마음을 설레게 했던 눈빛이야. 당신이 어떤 결과를 기대하고 스스로를 죽이면서까지 이런 짓을 반복하는지 저는 절대 알 수 없고 솔직히 알고 싶지도 않지만 당신이 어!
당신이 A였을 때의 조각을 지금 있는 지금에서야. 나 A였어? 난 L인 줄 알았는데 내가 A였다니. 그럼 이때까지 내가 다 저지르고 치우고 한 거야? 와, 나 이거 씨, 나 쓰레기였네. 나 회장님이었어. 나 창립자였어. 이거 관리자님은 퇴사하고 싶어가 아니었어. 이거 CEO님은 퇴사하고 싶어였어. <laughs> 아, 조졌다. 이거 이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그러면 젤라야. 어찌 보면 내가 너의 아빠 아니냐? 그리고 인사도 바꿔야겠네요. 슬슬 진리참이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에이. 로보톰에 다시 돌아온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당신이 돌아올 때까지 이곳에선 꽤 많은 일이 벌어졌던 거 알고 있나요? 제게 물어볼 게 있다면 아낌없이 대답해드릴게요. 지금이 몇 번째 시도야? 당신이 몇 번째 대프림 속에 머물러 있는가? 물론 궁금할 법하지만 숫자 자체는 우리에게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러고 왜 물어본 거야? 밖의 상황에 대해서. 뭔 개소리지? 그리고 당신은 곧 로보토미 본사의 중추 그 자체인 4층 세피라드를 만나보게 될 거예요. 당신을 여태까지 매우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만큼은 틀림없죠. 얼굴을 먼저 보자고? 아, 할아버지 뭐야, 저리 가. 이 누나는 뭐야? 관상 보자. 아, 이 누나 관상 보스전 좀 어렵습니다. 뭔가 온화해 보여. 아닌가? 죽은 눈인가? 둘 다 관상이 그지 같은데? 기록팀부터 할게요. 여러분이 기록팀이 좋다고 했으니까. 그 머리통을 침대 위에 매달 거야. 그럼 난 아침마다 악몽을 꾸지 않은 채로 잠에서 깨겠지. 한 달 후 결론이 났어요. 그 숲 속에는 괴수라는 거 없었죠. 이건 안 하겠습니다. 그지 같은 거예요. 이 둘 중에 해야 되는데 얘가 알레프급인 것 같거든? 얘로 가겠습니다. 뭐야 이 큰 새는. 새같이 생겼네. 애착가자. 관상관리법. 이 녀석은 자신을 아껴주길 바래. 근데 좀 징그럽다 얘. 눈이 많아. 시설 내 직원이 5명 사망. 이 새끼도 인권이네. <laughs> 아니, 이 새도 인권이야? 아, 나 진짜 개빡쳐요. 우시산보단 하이호 아니야, 그래도. 이름이 뭐냐? 리얼 큰 새였네. <laughs> 와, 토끼팀. 팀 센데? 오, 뭐야, 이 누나 이쁜데? 잡았어. Good. 풀만 있으면 된다고요? 정말 누님 섹시하시네요. 아, 새로운 소식을 알게 됐네요. A는 나였고, 정말 그지 같은 인권에도 한 번 더 만들었네요. 뭐야, 이거. 관리자님이 지금까지 계승한 도관정부 직원들의 땀 젖은 노고, 저와의 추억들까지 모조리 없던 일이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모든 걸 시작할 자신 있나요? 진짜 돌아버렸니? 야, 정신 나갔나봐. 이런 거 있는 거 보면. 직원들의 땀 젖은 노고와 저와의 추억? 진짜 지랄이 아리마생이네. 이 말투가 엔젤라 같은데 이거. 저와의 추억들까지 넣은 거 보면 안젤라가 분명합니다. 이 딸내미 잘못 키웠네.
자, 이렇게 해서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관리자님은 퇴사할 수 없어. 토탈 시간 7시간 했고요. 7시간 했는데 정작 쓸 수 있는 시간은 <laughs> 10분도 안 됩니다. 정말 엄청나게 등가 교환이 심한 게임. 갓게임이네.